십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성도님들 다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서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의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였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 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 함께 따라서 합시다. 앞에서 행하시는 하나님. 이러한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누구나 앞으로 더 잘 살아보려고 하는 그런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능을 성취하기 위해서 인간은 피같은 땀을 흘리며 노력하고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고 자기 본능을 자제하지 못하여서 때로는 불리하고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때로는 승부를 걸지만은 인생은 이 땅에 사는 것 자체가 늘 만만치 않은 광야의 생활임을 우리는 체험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이라는 기나긴 세월 동안 그 황량한 광야의 길을 통과할 때에 때로는 지치고 피곤하고 좌절과 절망과 고통으로 몸부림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광야는 쉴만한 곳도 없고 낮에는 뜨거운 태양빛이 내려지고 오십 도의 후라이가 되고 밤에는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는 곳으로 영하 삼십 도의 얼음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광야는 빨리빨리 지나가야 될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그런데 노력한다 할지라도 빨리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역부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이 아침 특별한 은총을 베풀어 주셨다고 말씀하시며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도 이러한 현상은 계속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며 사셔야 됩니다. 첫째, 하나님이 앞에서 인도해 주셨다는 그 말씀이 우리의 시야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 말씀에 따라합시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행하사. 하나님은 나를 졸졸 따라오시면서 매사에 잔소리만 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인도하시는 하나님, 언제나 나의 앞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니. 그러면 특별한 복 중의 복은 어떠한 복이 되겠습니까? 나의 가는 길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내 앞에서 나의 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그런 믿음을 여러분 가지셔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로 앞으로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은 다 아름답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부산 송월타워를 이룬 박찬수 회장은 경북 청송군 깊은 산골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이 산골 마을에는 몇 가정 되지 않지만 모두 다 귀신 단지를 끌어안고 조상 귀신을 섬기고 살았어요. 그의 부친도 조상 귀신을 섬겼는데 그 조상을 섬김으로 잘 되기는커녕 계속 어려움만 계속되었고 찌든 가난을 벗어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대범하고 적극적이었던 그의 부친은 조상의 귀신 단지를 다 방망이로 다 깨 부셔버리고 하는 말이, 아니 귀신이 있다면 효험이 있어야지, 이게 뭐야 빌어먹게 생겼잖아 하면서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하고 주일날 그 동네의 교회를 찾아갔어요. 주일날 예배당에서 안내하고 있던 안내 집사님은 이 박찬수의 모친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이곳에 무슨 일로 왔어? 물어보면서 문전박대했어요. 박찬수 씨의 어머니는 안내 집사님에게 예수 믿으러 왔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안내 집사님은 예수는 아무나 믿는 것이 아니라면서 교회 문을 딱 막아버렸어요. 그러나 박찬수 씨는 어머니는 뭐라고? 나 같은 복 없는 년도 예수 믿고 복 받으러 왔다 하면서 집사님을 밀쳐내고 교회에 들어가가지고 그때부터 신앙생활을 누구보다 열심히 하였고, 그 후에 아들이 자라나서 이 박찬수는 장로가 되었고 그의 사업이 날로 날로 번창하게 되었으며 지금도 송월타올 회사의 중역 가운데 청송 사람들이 많은데 그 이유는 뭐냐면 그 한 가정이 예수 믿고 복받게 되니까 그 마을 전체가 다 복을 누리고 살고 있다는 간증을 들은 적이 있어요. 미국의 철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업을 하는 사람은 흥왕하게 된다, 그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 중심으로 하는 만사가 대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흥왕이라는 그 용어가 요즘 잘 쓰이는 말은 아니지만은 이 뜻이 뭐냐면 번창하고 세력이 매우 왕성하게 퍼져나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로 영어로는 flourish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노예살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애굽에서 엑소더스 해방되어서 가나안으로 가던 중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하나님이 앞에서 인도하시고 뜨거운 햇빛을 막아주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의 앞에서 따뜻하게 그들을 지켜주셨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주전 천사백오십 년경에 이백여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길을 갈 때 하나님이 앞서가시면서 이백만 명을 끌어주셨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들도 광야 같은 길을 가고 있어요. 앞으로 살아가는 것이 두렵습니다. 어떻게 될지 우리는 앞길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오늘 주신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인생의 등불이 되고 또한 구름기둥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행하시는 하나님, 이런 분명한 체험이 학생이든 오늘 노인이든 또한 사업을 하는 사람이든 또한 누구든지 그러한 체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을 셋으로 쪼개보면, 첫째, 우리를 아이처럼 달래며 앞에서 엄마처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인도하다는 말은 뭐냐면 위로하며 달래어 가지고 데리고 간다는 얘기예요. 징징대는 어린아이를 데, 응? 달래며 데리고 가는 부모님 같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달래고 위로하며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 말씀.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보면 뉘우쳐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 애굽에서는 가나안으로 가는 그 지름길인데 이 블레셋의 해안 도시 가사를 통해서 지중해안으로 가는 그 길이 있습니다. 이 길로 만약에 가면 다이렉트로 사 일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 길에는 당시에 철기 문화를 발전시켜서 강력한 철제 무기로 무장한 용병들이 사는 불뱀 같은 블레셋 족속이 탁 버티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하다가 나왔기 때문에 그 조직이 약했고 무기도 없었고 싸울 마음도 없었던 거예요.
특히 다섯 개의 큰 도시국가들, 가사, 아스글론, 아스돗, 가드, 에글론과 같은 동맹 맺은 이 나라들이 연합해가지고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스라엘과 정면전으로 부딪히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싸울 소지가 아니라 그들의 마음속에 애굽으로 돌아가서 살 길을 찾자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섯 배나 머나먼 광야길로 그들을 돌려서 인도하셨던 겁니다. 이것은 어린아이 같은 이스라엘의 나약함을 하나님이 아셨기 때문에 취하신 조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주변에 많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멘토를 세워놓고 있다는 사실을 기도하면서 깨달아야 돼요. 주위의 성도들의 얼굴을 자세히 봅시다. 그들이 당신에게 소중한 구름기둥이 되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족들의 얼굴을 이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그 당시의 인생의 소중한 불기둥이 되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속회 안에, 그리고 우리 선교회 안에 많은 구름기둥과 불기둥 같은 멘토를 세워놓고 여러분을 돕고 있다는 사실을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서로서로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중세 기독교의 가장 위대한 성자로 불리운 성 어거스틴이 어느 날 설교를 하기 위해서 낯선 곳에 처음 가는 그 마을에 가게 되었습니다. 길을 잘 모르기 때문에 안내자의 도움을 받아서 안내자의 뒤를 따르게 되었습니다. 안내자가 자신있게 그 길을 매일 다니기 때문에 인도한다고 해서 따라 나섰는데 아니 전혀 딴 길로 접어들게 되었어요. 아니 이럴 수가. 길을 다 온 후에 그 안내자는 어이가 없었어요. 당황했어요. 어떻게 된 일인지 목적지가 아닌 엉뚱한 곳에 지금 와 있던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그날은 설교하지 못하고 집으로 그냥 돌아갔어요. 그런데 후일에 알고 보니까 그가 목적했던, 가고자 했던 그곳에 그 시간에 갔더라면 칼을 맞아 죽을 뻔했던 거예요. 어거스틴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어거스틴이 그날 어느 길을 지나간다는 사실을 미리 알고 숲속에 칼을 품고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죽이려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안내자의 늘 매일 가는 그 길을 갖다가 머리를 갖다가 어지럽게 해가지고 그 길을 못 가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길을 가면서 내 감정 따라가지 말고 내 기분 따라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과 함께 갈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하나님의 약속의 징표예요. 약속이라는 건 뭐예요? 아니, 사람 간의 약속도 지키면 좋은 것이지만은 하나님의 약속은 책임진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약속이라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멘토의 사람들을 통해서 또한 때로는 인도하신다는 얘기예요. 빌 하이벨스 목사는 성령의 사역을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님은 그분의 사역은 무대 위에서 주인공이 중요한 대사를 잊어버리고 당황하고 있을 때 무대 뒤에서 대사를 읽어주는 프롬프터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다. 영적으로 팔꿈치를 쿡쿡 찔러주는 것. 내가 전혀 다른 길로 가고자 할 때 내 손 옷자락을 갖다가 살짝 잡아당기는 그런 느낌. 이것이 바로 성령의 사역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성령은 절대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는 역방향으로 가는 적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매사에 소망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두려움이 사라져요. 그리고 아픈 심령이 치료를 받아요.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비전을 갖게 됩니다. 절망 가운데 있던 사람도 희망과 용기를 북돋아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랍니다. 영국의 허드슨 테일러 목사가 중국에서 선교활동을 하는 중에 극도로 번민하여 좌절에 빠질 때가 있었습니다. 거룩해지려고 노력할수록 그 반대의 행동이 나오고 믿어야 될 줄 알면서도 자꾸 마음속에 목사님의 의심이 생기고 열매를 맺으려고 해도 열매가 전혀 보이지를 않고 이렇게 실망과 좌절에 빠져있을 때 그 믿음이 좋은 기도 많이 하는 권사님 같은 누이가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뭐라고 썼냐면 오빠는 포도나무가지에 불과하니까 그분에게 맡기고 의지하면서 쉬라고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포도나무가지는 영양분을 끌어올리려고 애쓸 필요도 없고 꽃을 피우려고 열매를 맺으려고 힘쓸 필요도 없어요. 오직 원줄기에서 떨어지지 않고 있으면 저절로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테일러는 자신의 인간적인 노력을 그 뒤에 포기하고 완전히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맡기고 쉴 수가 있었습니다. 그 후부터는 그는 주님의 놀라운 능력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많은 열매를 거두고 크나큰 업적을 이룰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내 힘으로 노력해서 성취하려고 헛수고하지 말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힘입어서 그리스도께서 이미 성취해 놓으신 것을 다 얻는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먼 거리를 이동할 때 이용하는 비행기는 지상 팔천 미터 이상의 고공비행을 합니다. 그때 외부의 온도는 섭씨 영하 사십 도, 영하 오십 도까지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산소도 비행기 밖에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창문을 열면 산소가 없어서 숨막혀 죽게 되고 또한 너무 추워서 얼어 죽게 됩니다. 그러나 비행기 안에 있으면 아무런 걱정 없어요. 이 비행기가 자동적으로 온도를 맞추어주고 산소도 충분히 공급해 주기 때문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의 삶 속에 겨울을 맞이했습니다. 누구나 인생의 겨울, 즉 죽음을 한 번은 겪어야 됩니다. 따라 세상 사람들은 월동 준비를 할 때 지혜로운 성도는 인생의 월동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비행기 안에 있으면 아무 일이 없듯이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인생의 겨울이 와도 아무런 걱정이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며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옆에 있는 성도와 인사합시다. 주 안에 삽시다.
그리고 내 힘을 빼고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될 때 우리의 삶이 때를 따르는 하나님의 은혜로 복된 삶이 될 것이라는 얘기예요. 두 번째로 성경에 보면 십구 절에 오래전 이백오십 년 전 오래전 요셉과의 약속을 지킨 후손들에 대한 얘기가 성경에 나오고 있는데, 오래전의 약속이지만 이백오십 년 후에 일어날 일을 하나님이 먼저 알고 그로 하여금 말하게 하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십삼 장 십구 절 말씀에 모세가 요셉의 해골을 취하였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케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필연 너희를 권고하시니 너희는 나의 해골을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습니다. 주전 천육백팔십 년경에, 즉 이백오십 년 전 애굽의 총리를 지내다가 출애굽기 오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애굽에서 죽은 이스라엘의 훌륭한 믿음의 조상 요셉의 유고를 모세가 수습해가지고 모시고 애굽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이것은 요셉이 그 자손들에게 이백오십 년 전에 유언하고 죽은 거예요. 그리고 그 자식들이 예언을 했는 그 맹세를 했던 거예요. 이백오십여 년 전에 요셉의 시신은 애굽 귀족들의 장례법을 따라서 방부 처리를 하고 그 시신을 갖다 미라로 잘 보존하였어요. 믿음의 조상 요셉은 일찍이 그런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약속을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그 약속을 이미 알고 있었던 사람. 그래서 이 백성들이 이, 이 애굽 땅에서 영원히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풀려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음? 출애굽과 가나안 회복을 굳게 믿고 자기가 죽을지라도 자기가 숨을 거두는 그 순간에 후손들에게 자기의 시신을 애굽에서 장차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의 약속에 적과 꿀이 그 땅에 나를 묻어주기를 그렇게 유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애굽을 떠나면서 수백 년 후에 믿음의 조상 요셉의 시신을 수습해 가지고 모시고 나갔다는 내용이 오늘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떠난 지 사십 년 후에 가나안 땅을 정복한 후에 요셉의 유고를 그의 소원대로 가나안 땅 세겜 땅에다가 안장을 시킵니다. 조상의 얼굴을 수백 년 전에 죽은 조상의 얼굴을 본 적도 없지만은 그런 후손들이지만은 그들은 정성을 다해서 요셉의 시신을 가나안까지 모시고 가서 매장을 잘 해드림으로써 약속을 지키는 진실한 민족이요 효성이 지극한 민족임을 증거했던 것입니다. 야구는 구 회 말까지 있어요.
미 프로야구에서 칠 회 말이 끝나면 Take Me Out to the Ball Game이라는 그런 응? 노래를 다 같이 합창한다고 합니다. 이건 뭐냐면 야구장으로 나를 데려다주고 그런 노래인데 이 야구 팬들이 다 같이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응? 상대팀과 함께. 이건 뭐냐면 야구 중계를 하던 아나운서가 마이크를 켜놓고 이 노래를 부르는데 노래를 너무 못하는 거야. 흥얼흥얼 노래를 부르는데 곡도 맞지 않고, 응? 너무 못 부르니까 민망하니까 거기에 있던 관, 관중들이 다 같이 그 노래를 끝까지 불러줬다는 그것이 전통이 돼가지고 칠 회의 종료 후에 이 노래를 다 같이 야구장에서 경기가 있을 때마다 같이 합창하는 그런 전통을 만들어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아나운서의 허물을 관중들이 함께함으로 아름다운 전통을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내가 인생을 살다가 당황하고 있을 때, 가사를 까먹었을 때, 응? 누군가 내 약점을 덮어주고 함께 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마지막까지 인생의 노래를 함께 불러주고 쓰다만 편지를 함께 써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든든합니까? 그러나 우리의 삶의 노래를 불러주고 우리 인생의 쓰다만 편지를 다 써줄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 여러분 믿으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신학적으로 이것이 뭐냐면 내가 다 끝까지 노래를 부를 수 없어. 내가 끝까지 편지를 쓸 수 없어. 내 인생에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이 너무나 많아. 그러나 내 인생을 더욱더 완벽하게 하시는 것을 갖다가 신학적인 용어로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운행, 그렇게 믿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백오십 년 전에 죽었다 할지라도 이백오십 년 후의 일을 내다보며 믿는 자들은 예언을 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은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운행임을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셋째로 눈에 보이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라 이십일 절 말씀에 말하고 있어요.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행하사 눈에 보이도록 인도하시고. 그게 아멘. 이스라엘이 지나가는 길은 광야의 길이었어요. 물도 없습니다. 풀도 없는 것입니다. 낮에는 섭씨 오십 도를 넘는 뜨거운 곳이고 밤에는 세찬 모래바람과 추위가 엄습하는 그러한 사나운, 응? 어, 환경이었어요. 광야는 무서운 곳입니다. 밤이 되면 막 독사들이 우글거리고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친히 눈에 보이도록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셨다는 얘기예요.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역할, 구름기둥, 응? 불기둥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보여주는 그런 기적의 표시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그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임재가 어? 아, 나타난다는 그 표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것을 나타내는 그러한 표시가 구름기둥과 불기둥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가 되든 일 년이 되든 간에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움직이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건 뭐냐면 정착과 출발을 가르쳐주는 표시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커뮤니케이션, 소통하는 방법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이었어요. 성경 십구 절에 보면 <clears throat> 구 절에 보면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 구름기둥이 내려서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 하나님과 모세가 말씀을 하신다는 얘기요. 그리고 십 절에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기둥이 섰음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경배하며, 십일 절 말씀, 사람이 그 친구와 <clears throat> 얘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니 그 수종자의 눈의 아들 청년 여호수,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인도하시니 그들이 근심할 것이 없었고 염려할 것이 없었고 두려울 것이 없게 되었다는 것이 오늘 성경의 정황인 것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기도 많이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표시를 읽고, 아멘, 임재의 표시를 읽고 인도하심의 표시를 읽고 출발과, 출발과 정착의 표시를 읽고 하나님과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표시를 읽고 알고 살아가는 영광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사람들이 아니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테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사람들이다. 그것을 갖다가 하나님의 선행하시는 의지를 우리가 믿고 살아간다는 이야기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가는 그 코스가, 그 노정이 우리 인간의 상식 밖의 길로 하나님 인도하셨습니다. 인간들의 상식으로 말하면 그대로 북쪽으로 올라와서 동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럼 육지로 갈 수 있는 길이야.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길이야. 그리고 북쪽으로 올라와서 동쪽으로 가야 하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정코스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상하게도 상식과 달리 깊은 물이 무려 삼백사십 미터는 수에즈만 앞바다, 홍해 얌스프라고 하는 홍해바다의 길로, 그 깊은 바다의 길로 이 백성들을 그냥 인도하셨어요. 막다른 길로 도망가지도 이제는 못할 길로 하나님 인도하셨다는 얘기예요. 자, 뒤에서 애굽의 군대가 잡아 죽이려고 쳐 죽이려고 쫓아옵니다. 살기등당에 쫓아옵니다. 어디로 도대체 가야 돼? 동안에 든 쥐가 되고 말았어요. 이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원망할 만해요. 우리가 죽을 땅이 없어가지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맞아 죽어야 되냐 이거야. 응? 왜 하나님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와서 죽이느냐는 그런 합리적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인간의 생각으로는 불합리한 노정을 하나님이 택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때 그 장면을 한번 머릿속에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또 다른 하나님의 섭리와 지혜와 경륜이 들어있다는 것을 이 성경을 통해 오늘 이 밤에 이 시간에 예? 말씀을 정리하고 설교를 맺을까요? 첫째, 하나님께서 저들과 함께 하시고 저들을 보호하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완전히 믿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도 종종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시작했다가 조금 어려운 일을 당하면 옛생활로 돌아가요. 옛생활 스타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나약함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no return! 절대로 너는 돌아갈 수 없다. 돌아갈 수 없다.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홍해의 길로 그 가는 길을, 도망가는 길을 갖다가 그냥 막아버렸어요. 이것이 무엇이냐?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이었다. 어려움이 올 때마다 우리 하나님 굿바이 여기까지 도망갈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시면 그건 사랑이 아니야. 근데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도망갈 길을 갖다 다 차단시켜버렸어요. 도망도 못 가 이제는. 응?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소중한 것들을 저들에게 가르치려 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내가 말한 일은 내가 끝까지 책임진다는 얘기야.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야. 진정한 순종은 나를 순종케 하시는 자에게 내 책임, 책임을 갖다 전가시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내가 다 책임질게요. 하나님 신경 쓰지 마세요. 그게 우리의 믿음인 것 같아요? 아니야. 하나님 책임지세요. 아멘. 그게 하나님 책임지세요. 그게 믿음이라는 얘기야. 끝까지 내 인생 내가 책임져요. 하나님 뭘 간섭하십니까? 뭐 인도할 필요도 없어요. 내가 알아서 가요. 그건 신앙도 아니야. 진실한 믿음은 하나님 책임져 주세요. 아멘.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자유합니다. 그래서 순종하는 사람은 자유합니다. 그리고 순종하는 사람은 늘 마음이 자유로웁니다. 그런데 순종에 불순종하는 사람, 하나님 뜻을 거역하는 사람, 자, 예를 들어서 남편의 말을 거역하고 또 부모의 말도 거역하고 누구의 말도 거역하고 거역하는 순간 전개되는 사건에 대해서는 다 거역한 뒤는 내가 책임져야 됩니다. 이 책임이 누적되고 누적되고 다 내가 책임져야 될 일만 계속 생긴다면 그것을 갖다가 스트레스가 쌓인다고 사람들은 말을 하는 거예요. 응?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선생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잘 순종해서 사는 사람은 심령의 자유를 얻게 되어 있어요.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분이 책임진다는 믿음이 자식들에게, 응? 제자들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홍해 광야길로 가라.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갑니다. 홍해가 가로막혔었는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홍해가 갈라집니다. 아멘. 이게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에 언제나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심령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는 길을 아시요. 개인적으로나 민족적으로나 이제 아무런, 응? 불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가는 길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내 인생을 하나님 책임져 주옵소서. 그러한 믿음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주의 은총으로 여러분의 가는 길이 더욱더 귀하고 복되고 승리한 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가는 길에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있음을 믿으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선행하신 하나님의 의지를 통하여 우리의 갈 길을 이미 여호와 이레로 준비하신 줄로 믿사오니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내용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되게 하옵시고 우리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주께서 너의 갈 길을 인도하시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